네, 육십갑자 일주론 오늘은 어, 을사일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을사, 어, 파란 뱀이죠. 음. 에, 옛날 사람들은 이거 뭐라 그랬냐면은 어, 화유화사라, 꽃에서 노는 꽃뱀이다 이런 뜻이죠. 어, 그 다음에 족의 전답이라, 음, 그 논밭을 이렇게 에, 에, 막 아, 다니는, 족은 여기서 이제 달리는 그런 말이죠. 어, 달리겠죠. 뱀이. 그 다음에 민활거산이라 그랬어요. 거산, 산에서 산다 이런 말이죠. 이 활이라는 거는 이 툭 트인, 트인 곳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민첩하게 이, 이 넓은 산을 막 돌아다니는 걸 말하는 거죠. 자수성가는 뭐 자기 손으로 이제 일가를 이룬다 이런 뜻이죠. 어, 이 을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 봄이죠. 어, 목이니까 아, 봄의 예, 꽃. 또 이 을은 새 을자죠, 원래. 예, 그 다음에 이제 새나 또는 어, 봄의 새는 나, 나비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어, 꽃나비와 함께 예, 봄날을 즐기는 음, 뱀이다. 물상적으로 이제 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겨울 동안 이제 땅 속에서 뱀들이 겨울잠을 자죠. 그래서 어, 따뜻한 봄날이 오면 어떻게 돼요? 음, 깨어나가지고 음, 아름다운 계절에 예, 먹을 것도 많죠. 어, 그러니까 들에서 어, 살면서 풍족함을 누리게 되는 거, 어, 그걸 이제 조기 전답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겨울 동안에는 뱀들이 이제 추우니까 겨울잠을 잤, 잤었죠. 어, 그 이제 봄이 돼서 깨어난 거죠. 어, 이런 뱀이 이제 산에 사니까 어, 어, 빨리 다니죠. 활달하게. 예, 그러니까 산이나 들에서나 잘 적응하는 성정이니까 어, 이 세상에 대한 적응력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음, 그래서 이 민활거산이라는 것은 어, 언제 어디서나 음, 여유롭고 재능 있게 잘 어, 세상에 대처하면서 살 수 있는 인물을 의미하는 거죠. 음, 겨울을 지난, 음, 겨울을 잘 보낸 뱀이니까 어, 어때요? 스스로 추위를 잘 견뎌내고 어, 살아서 봄을 맞은 거니까 아, 자수성가한 거죠. 어, 그것도.
예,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을목일주는 음, 화초죠. 화초, 음, 잡초. 그래서 어, 끈기 있고 어, 생명력, 생활력이 강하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십성으로는 어때요? 어, 을목이 사화를 보면 어, 이게 상관이죠. 대표적인 상관. 음. 예, 목화 상관이다. 그리고 십이운성으로 욕지죠. 어, 상관의 욕지다. 어, 조금 어, 다가오는 게 있죠. 음, 특히 여자명의 상관 욕지다. 거기다가 뭐예요? 고란살이다. 플러스 고란살. 예, 이런 거 전부 합하면 어떻게 돼요? 예, 배우자와 해로하기 어렵다가 아니고 해로하기 위해서는 음, 잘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음, 근데 음, 그 반면에 이제 좋은 게 많아요. 어, 금여죠, 금여. 음, 금여. 금수레. 음, 금수레 탄단 말이에요. 높은 신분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게 에, 관귀합관이에요. 신살로. 어, 관귀합관. 갑을목이 살을 보면 관귀합관이죠. 조직에서 두각을 나타낸다. 갑목이나 을목일간들이 이렇게 사화를 가지면은 어, 조직에서 음, 아무리 상관이지만 만약에 조직 생활을 한다. 그러면 거기서 어, 자기 능력 이상의 그런 이제 에, 그 운을 가질 수 있다. 조직에서 운이 좋다는 건 뭐예요? 승진을 잘한다는 거죠. 그죠? 음, 조직에서 뭐 승진하는 것밖에 더 있어요? 봉급은 다 똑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좋은 어, 그 신살을 가지고 있죠. 예, 지장간에는 어, 무, 어, 경, 병, 요 상관 본기 이외에 뭐가 있어요? 정재가 있고 어, 정관이 있죠. 음, 그래서 어, 재관을 같이 가지고 있다. 이른바 아, 재관독림. 음, 그리고 어, 을목이 사중에 경금하고 이렇게 암합하는 관계에 있죠. 예, 그러니까 남자는 재관독림이니까 음, 총각특자한다 그랬죠. 예, 여자를 빨리 안다. 어, 또 어, 여자 같으면 정관하고 내가 암합을 한다. 이런 거는 어, 사랑하는 사람과 아, 유정할 것이다. 아, 사이가 좋을 것이다. 근데 예, 고란살 상관 욕지니까 유정하지만 음, 그 인연이 이, 인연을 길게 하려면은 내가 노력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을이라는 거는 어, 물상적으로 그 새라고 그랬죠. 그죠? 새. 예, 그리고 이제 사는 뱀. 그러니까 새를 입에 물고 있는 뱀. 그게 표현의 별이죠. 상관이. 예, 상관에 해당이 되니까 이 을사일주들은 대체로 말재주가 아, 기가 막힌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에, 그 역마죠. 역마지살. 음, 움직이는 음, 글자죠. 사화. 음, 을, 어, 을목이라는 이 낭창거리는 음, 나무가 아, 뱀을 타고 휘청거린다. 어때요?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는 격. 그래서 아, 플러스 역마니까 평생 분주하고 아, 주거가 아, 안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가 이제 갑을목이 이 지지에서 이제 수기를 많이 보면은 이제 부목 된다 그러죠. 부목되어도 이제 뜬 나무, 물에 뜬 나무도 이게 이제 주거가 불안한 건데, 반면에 이제 이 을사처럼 이렇게 이제 뱀이 이런 음, 그 나뭇가지에 올라 앉아 가지고 이렇게 막 바람을 타면은 이것도 이제 주거가 불안정하다 이렇게 봐요. 상관이 강하니까 상관성이 발현되면 어때요? 어, 똑똑하죠. 어, 똑똑한데 단점은 음, 언행이 무겁지가 못하다. 그리고 변화를 즐기죠. 상관은 음, 변덕심하고 변화를 어, 즐기는 스타일이라서 꾸준히 하나의 목표에 매진하는 능력, 이런 게 이제 조금 부족한 음, 그런 단점이 있죠. 음, 이 상관 속에 정관이 있으니까 아, 정관이 조금 이제 아주 어, 제약을 조금 받아요. 음. 근데 이 상관이라는 거는 이제 성정으로 보면 음, 퍼주는 거잖아요. 내 힘을 빼서. 그러니까 어, 인정, 그 다음에 화, 그러니까 예의죠. 기본적으로 화는. 그리고 어, 명랑하죠. 화들이. 상관 더 명랑하잖아요. 또. 어, 그러니까 이게 에, 내가 아, 그 인정을 너무 많이 베푼다. 뭐라 그래요? 다정도 병이다. 그런 말 하죠. 음. 다정, 너무 다정해가지고 그게 오히려 나한테 에, 불리하게 돌아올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고란살이니까, 아, 고란살이 뭐예요? 어, 외롭게 슬피 우는 난새죠. 새가 어, 외롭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고독을 자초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어, 남들한테 에, 간쓸게 다 빼줄 듯이 너무 잘해주는 건 좋지 않죠. 어, 그러니까 뭐 내가 보답을 해야 할 일이 있다면은 당연히 어, 그래야 되겠지만은 어, 별것도 아닌데 지나친 친절로 어떻게 돼요? 나중에 내가 아, 배신감을 가지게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 고독해진다. 음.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음. 근데 화가 이제 이렇게 치열한데, 예, 이 화라는 게 다른 데서 이제 수를 좀 봐야 좋죠. 어, 또는 뭐 진토 이런 걸 봐야죠. 어, 근데 그런 게 없으면은 매사가 아, 용두사미, 뱀이죠. 어, 뱀꼬리, 용두사미가 되고, 어, 인성을 보지 못하면은 어때요? 어, 결과가 없는 그런 약점이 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사화는 음, 우리가 아, 극, 어, 양이죠. 아, 극히 양적이다 이 말이야. 음, 극양. 요 반대가 뭐예요? 해수죠. 요거는 극음. 요거는 음이 여섯 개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우리 그, 어, 요거는 양이 여섯 개. 예. 사월이 가장 양적인 달이죠. 음. 그러니까 어때요? 양기가 넘친다. 뱀, 양기 넘치죠. 어. 음. 양기가 부족하면 뱀탕을 먹으라 그러죠. 발도 없이 온천지를 돌아다니는 게 뱀이죠. 거기다가 역마니까 음, 객지, 먼 곳하고 인연이 있다. 역마 속에, 사화라는 역마 속에 재성이 있는 거죠. 어, 정관도 있고. 그러니까 어, 이런 사람은, 이 을사들은 음, 옛날 사람들이 이제 차중연애한다 그랬어요. 차, 차를 타고 이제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동하는 중에, 여행하는 중에 에, 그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죠. 상관성, 이건 뭐예요? 표현력과 아, 재능이죠. 음, 기술 좋고 성격 활달하고 왕성한 활동력, 그리고 예술적 재능, 음, 이런 걸 지니고 있죠. 근데 상관 기질은 어때요? 어, 욱한단 말이에요. 음, 한 번씩. 음. 특히 언제 욱해요? 술 먹고. 그러니까 평소에는 아, 하고 싶은 말 가만히 있다가 아, 술 먹고 어, 평소에 불만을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주사가 되죠. 그죠? 음, 좋지 않단 말이에요. 주사를 조심해라. 상관은.
에, 외모가 대부분 좋아요. 남녀를 불문하고. 왜 그러냐면 이 을목 이거 꽃이잖아요. 그죠? 꽃. 음, 꽃처럼 예쁜 거죠. 그리고 이제 태양이잖아요. 어, 반짝반짝 빛나니까. 아, 그래서 어, 용모가 아름다운 사람이 많다. 음. 상관이 강하니까 직장보다는 사실 자기가 아, 그 통제하는 사업, 음, 그런 게 좋죠. 어, 원래 이제 상관이라는 게 좀 지멋대로 하는 그런 성분이지만은 이 성격이 이 화기 때문에 의외로 또 예의가 발라요. 음, 그래서 목기운, 그 다음에 이렇게 화기운, 음, 이렇게 합해가지고 명랑하고 상관이니까 또 성격 좋다는 소리 듣죠. 온순하다 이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사화라는 거는 음, 다른 데서 어, 만약에 인목을 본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인사형되죠. 근데 여기 을목 입장에서 뭐예요? 어, 요 상관하고 겁재형이잖아요. 요 을목 입장에서 요 겁재죠. 겁재와 상관이 형이 된다. 아, 전형적인 시비, 예, 관재구설 이런 이제 형이 되죠. 그러니까 아, 을사일주가 아, 그 다른 데서 인을 보거나 인운에는 그런 어, 관재구설 시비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에, 상관의 단점은 뭐라 그랬어요? 변덕이 심하고 꾸준하지 못한 거죠. 음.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 상관이라는 능력이 있으니까 아, 만약에 상관이 인내하고 참을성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크게 성취를 할 수 있다. 큰 성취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직업. 어, 직업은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 월지죠, 당연히. 음, 근데 일지도 어, 그 사람의 이제 기본적인 성격이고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는 자리니까 어, 직업과 아, 관련이 예, 없지 않죠. 상관을 쓰는 직업이 일단 좋겠죠. 음, 즉 어, 나의 에, 특출한 재능이나 아이디어 어, 음, 그런 걸로 이제 에, 먹고 사는 직업 또는 어, 말, 언변으로 먹고 사는 직업, 어, 기술을 사용하는 직업 또는 역마니까 역마성의 직업. 음. 근데 상관은 어, 기본적으로 그 어, 직장보다는 전문 부자의 자유업 그런 게 이제 어울리는 대표적인 일주죠. 음, 그런 식으로 가면은 아, 내가 조직 생활을 하는 것보다 아, 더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육십갑자 중에 어, 을사일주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